안녕하세요. 진터보 진안점입니다. 에, 오늘은 우리 플로우스타를 장착하는 차, 네, 범프카입니다. 범프카. 에, 인터쿨러를 지나서 지나서 자, 엔진 흡기로 들어가는 라인에 자, 호스를 탈거를 해서 예, 저희 플로우스타를 한 제품을 하나 장착을 했고요. 이제 관 부풀지 말라고 타이로 제가 좀 묶어줬습니다. 반대쪽 인터쿨러 들어가는 쪽도 저 멀리 예, 보이시죠? 거기도 타이로 좀 묶어줬습니다. 이 차량은 기존에 그 옛날 구형 제품이 저 인터쿨러로 예, 예, 끼어, 이런 제품이 끼어져 있었어요.
시키려면 경우 그리 갖다 놓으라 그래.
그래서
경우가 들고 오면 되지.
이 throttle body 쪽하고 또 여기 이 제품 예, 인터쿨러로 어, 들어가는 쪽이 깨져 있었는데 이쪽 인터쿨러로 들어가는 쪽은 탈거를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장착을 완료했습니다. 차가 좀 매연이 많이 나온다고 그러는데 예, 이제 저희 제품을 장착을 했으니까 계속 주행하고 운행을 하면서 예, 효과를 좀 매연이 줄어, 줄어드는 그런 효과도 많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상 진터보 진안 전주점이었습니다. 차 내려도 돼. 어, 탑 내려도 돼.